안녕하세요, 세영TV입니다. 지금 제 뒤로는 국산차 1.6 터보 4대장 4대가 모여 있습니다. 이 차량들은 이 가격대의 차들을 구매할 생각이 있는 고객분들이 꼭 고려할 수밖에 없는 차들 4대가 모여 있는데요. 오늘은 이 차 4대를 직접 몰고 계신 저를 포함한 차주분 4명을 모셔가지고 차에 대한 간단한 의견과 다음번에 차를 구매한다면 어떤 차를 선택할 건지 간단한 의견도 묻고 차에 대해서 외관과 내관을 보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기도 하고 자동차 IT융합학과에 재학 중인 박성훈입니다. 이번에 첫 차로 K3GT를 사서 이 영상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 차의 장점 세 가지로는 우선 여기 모인 네 대 중에 실내가 가장 넓고요. 또한 무거운 무게 대비 가속이 벨로스터에 크게 뒤지지 않게 빠르며 뒷모습이 좀 특이한 형태라 좀 독특한 맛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제 차의 단점으로는 여기 모인 네 대 중에서는 노멀 모델 대비 인테리어 차별화가 제일 부족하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가장 무겁고, 그리고 여기 모인 네 대 중엔 판매량이 가장 많아서 오너 입장에서는 좀 흔해져서 아쉬운 뭐 그런 단점 정도가 있어요. 이 아반떼스포츠 이거 페리 전에 요 모델 딱 팔 때 판매량보다 지금 K3GT 판매량이 한 달 판매량이 더 많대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반떼 스포츠를 타고 있는 세영TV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 차의 장점 세 가지는 예쁘다, 중고차 가격 싸다, 그 다음에 애프터마켓에 제품이 많다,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고, 단점 세 가지는 DCT 미션이 약간 좀 많이 좀 바보 같다, 구형이 됐다, 약간 옵션이 많이 딸린다. 같은 이 1.6 터보 라인 중에서 가장 오래됐기 때문에 옵션이 많이 딸리는 거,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4살의 i30N 라인을 첫 차로 타고 있습니다. i30N 라인의 장점으로는 이 네 차종 대비 편의 기능과 실내 인테리어까지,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안 팔려서 희소성 가치가 좀 많이 높습니다. 그리고 운동 성능이 개인적으로 이제 그 다른 타 리뷰에서 봤듯이 이제 뭐 독일차 감성이 난다. 단점은 공간이 다른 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가격이 좀 많이 비싼 편인데요. 거의 한 3,100만 원 정도. 그러니까 장점에서 말했던 그 희소성이 아마 장점이자 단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 블로거를 운영하고 있는 35살 벨로스터 차주 김민구라고 합니다. 여러 차를 타봤는데 그 중에 가속감은 벨로스터가 제일 나았던 것 같고요. roofline이 낮아서 바람 저항을 좀 덜 받았고요. 뭐 디자인도 이쁘고요. 그렇습니다. 단점. 실내 거주성, 뭐 어쩔 수 없지만 실내 거주성이 제일 좋지 않고 제일 애프터마켓 부품이 없고 그닥 인식이 좋지 않습니다. 모양이 이렇게 돼서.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나가시면. 근데 왜 이 중에 4대 중에 이 차를 왜 고르셨어요?
제가 해치백을 좋아해서 트렁크를 열 때 이제 뒷유리가 같이 열려야 되는 차를 원했습니다.
아, 해치백을 좋아해서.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아, 예, 그러도록 하죠.
이 모습이 예뻐서.
네, 맞습니다. 이렇게 트렁크가 유리까지 같이 열려서 이제 입구가 넓은 게 좀 저는 뭐라고 해야 되지, 답답하지 않고 좀 시원해 보여서 그래서 해치백을 좋아합니다. 기본 이거는 일단 옵션으로 빠져 있어서 안 고르면은 4계절 타이어가 들어가고, 제 차 같은 경우는 서머 타이어 옵션이 적용돼서 이제 미슐린 PS4가 들어갑니다.
아스도 이런 거 넣어줬어야 되는데 그때는 타이어에 관심이 없었어 애들이.
네, 지금은 있는데 그때는 없더라고요.
긁었네?
뭐야? <laughs> 닿은 적이 없는데 뭐지?
쪽에 좀 그릴 안쪽에 빨간색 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약간 좀 모닝 같아서 조금
네, 맞습니다. 좀 LED 안개등을 좀 이렇게 멋있게 넣어주지, 이렇게 4개짜리.
안 이쁘더라고요. 사이드 미러는 이거 순정으로 검정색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GT는 이제 색상 상관없이 사이드미러가 검정색으로 적용됩니다.
네. 이거 뽑으신 지 얼마나 됐죠?
저 5월 21일에 받아가지고 지금 한 달 반 정도?
네. 한 달 반 정도.
예.
진짜 세차 냄새가 아직도 나요, 이거.
예. <laughs>
가장 다른 점은 일단은 해치백이라는 점과, 그 다음에 이게 K3GT 세단형도 사실은 차이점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K3GT 세단형에서 가장 차이점을 볼 수 있으면 립 스포일러랑 배기티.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하나 들어갑니다.
아, 맞아요.
세단은. 네.
빨간색 포인트. 이 리어 디퓨저가 약간은 좀 근데 더 굵게 들어갔으면 더 이쁘지 않았을까. 좀 더 과감하게. 색깔이 진짜 이뻐요. 이렇게 빨간색인데.
비만 안 맞았으면 더 예쁜데.
네.
벨로스터라.
아, 벨로스터보다는 확실히 넓죠.
아우, 좋네요. 대벌 같네요.
이쪽에 K3GT랑 K3랑 가장 큰 차이점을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이제 D컷이나 이렇게 GT, red stitch, 뭐 시트 정도인데, 근데 사실 이렇게 막 티 보자마자 아 이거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무드등입니다. 여기에.
무드등 한번 보면 근데 약간 얇아요.
네, 맞습니다.
약간 얇고, 그 다음에 이 paddle shift 느낌은 되게 짱짱한 느낌 딱 드네.
좀 얇은 게, 여기에 얇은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손을 쥐자마자 그런 느낌은 잘 들고, 여기 이거 내 거는 이거 없어요.
컵홀더가 없다고요?
이거 컵 홀더 이 그 지지대, 네,
날개요?
아, 그게 없다고요?
날개 지지대가 없어요. 아반떼는 이게 별거 아닌데 이거 하다 보면 위쪽에 미션 때문에 이게 막 떨려요 이렇게.
아까부터.
그래서 막 잡소리 엄청 나는데 이거 없는 건 좀 아쉽고, 그 다음에 기어봉 똑같아요? 아, 다른 것 같아요. 다르죠?
노멀은 똑같아요. 여기 레드 스티치만 들어간 게만 다르고 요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기어 부츠만.
네.
주인차.
천장 루프도 검정색으로.
네.
네, 원래 normal K3는 여기가 회색인가 그런데 GT는 검정으로 적용됩니다.
루프 높이도 높으네요.
네, 세단보다 여기가 살짝
진짜 쾌적하네요, 진짜.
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시동 계기판이 이렇고요. 그 다음에 핸들은 이렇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무드등 옵션이 그래도 빵빵한 편이죠, 준중형 치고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제 차 아스 볼 건데요. 신형을 안 가져오고 구형, 신형을 섭외할 수도 있지만 구형을 가져온 이유는 신형이 안 예뻐서 안 사실 것 같아서.
실제로 판매량 보면 한 달에 뭐 한 12대에서 20대 정도 들어와요.
네. 앞에부터 볼게요, 앞에부터. 그러니까 판매량이 말해주니까 가져와도 사람들이 고려 대상이 아니야. 어차피 아스 살 거면 구형 사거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아, 데이라이트가
데이라이트 이렇게. 네. 타이어 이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타이어를 써요. 그리고 이쪽 저는 아반떼스포츠 신형 오면서 이 빨간색 라인을 살려줄 줄 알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포인트네요.
네, 이 포인트가 있는 이걸 살려줄 줄 알았는데,
네. 근데 아예 노멀이랑 똑같이 그대로 나.
진짜 아예 그냥 뒷모습이 노멀 대비 진짜 변화가 좀 많아요.
스포일러도 있네요.
네, 이거는 이제 싸제로 립 스포일러 달았고 순정으로 윙 달고 싶었는데 라인 두 개 뽑아서 나와 있고, 이게 이 부분이 진짜 이뻐요. 이렇게.
딱 남자답게 각진
네. 후미등, 이거 대류등 디귿자 아시잖아요, 다들.
디귿자. 네, 아스만 들어가 있는.
언제 출시했죠?
아반떼 스포츠가 16년 상반기에
네, 3년
그렇죠.
출시됐습니다.
전.
16년 상반기인데 여기에 지금 최근에 출시되어 있는 차들에 절대 꿀리지 않아요.
네, 인정합니다.
진짜 이 후미등은 꿀리지가 않는데 여기서 나타나요. 유행. 이 주황색이 없어요, 다른 차들은. 이게 유행, 없애지는 게 유행.
필름이 없네요, 필름.
호박등이 없는 게 유행이라서 이게 가장 최신 유행이죠.
필름이 없네.
저거 K3GT.
아예 다 블랙으로.
아예 빨갛게 넣는 거예요.
아예 블랙으로. 아.
아, 저 지금 진짜.
이렇게 아예 빨갛게 넣는 게 최신 유행. 실내도 실내 한번 볼까요, 이제? 구형 아스 많이들 되게 흔하잖아요, 이거.
얘도 D컷.
예, 이때 처음으로 이쁘게 빨간색 막 들어가고 라인 들어가고.
제 거 순정이 여기에 D컷이 빠진 모양으로 나왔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벨로스터.
네. 전 이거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너무 얇아, 이쪽이. K3GT도 거의 이 느낌이었거든요.
아.
그죠?
제 차랑 똑같은 것 같네요.
네, 신형은 두꺼워요.
딱 두께가. 네.
신형 핸들들은 이 형상은 똑같은데 이게 좀 두꺼워요. 이게 좀 두꺼워서 그렇고, 저는 이거 싸제 내비 들어갔고, 그다음에 노멀이랑 다른 게 검정색으로 좀 많이 바꿨어요.
오.
그리고 여기도 검정색 뭐야, 그냥 플라스틱 뭐야,
카본 패턴.
아, 순정으로요?
카본 패턴, 네, 순정 카본 패턴,
아, 맞아요, 맞아요. 이때 많이 넣었었지.
네, 이런 거 들어가고, 이때 처음으로
이것도 좀 노멀이랑
맞아, 블랙.
블랙, 예, 블랙 루프 막 이런 거 빨간색, 빨간 벨트.
다르네요. 네. 저 이게 제일 부러워요. 저 레드 시트 벨트랑
그러니까 이거
아,
시트에 빨간 포인트 좀 제대로 들어간 거.
이 벨트가 진짜 이쁜 빨간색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예.
딴 차도 다 있는데 이게 K3 GT만 없거든요.
제 연식이 제일 오래, 출시 연도가 제일 오래된 차라서 편의 사양은 거의 다 없어요. 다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신형에는 있는데 이 차는 뭐 차선 유지 그런 거 없고 뭐 smart cruise control 없고 그냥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저는 이게 시트 옵션을
통풍 열선. 네.
시트.
넣기 때문에 통풍 열선 시트 폴딩까지 되는 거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거 컵 홀더
네.
아,
지지대.
아, 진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있네요.
네, 맞네. 날개가 아예 없네요.
그러니까 이 컵을 넣으면은 예를 들어 이 컵이잖아요.
네.
컵이나 이게 물병이 500ml짜리 물병이면은 이만큼 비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막 이렇게 쓰러지고, 그리고 이거 슬라이딩,
이게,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를 아반떼 노멀 타시는 분들이 많이 하세요. 이게 빨간색도 라인도 스티치가 들어가가지고, 예, 아니요.
이게 스포츠에만 슬라이딩이 들어가나요?
아반떼 노멀에도 옵션이 좀 들어가야 슬라이딩이 되는데 이게 스티치, 빨간색 스티치가 좀 들어가가지고 이뻐가지고 이걸로 많이들 하시거든요.
외제차 감성이.
자, 옆차로 넘어갑시다. 이제 i30 N라인 봅시다. 차주분, i30 N라인이 왜 N처럼 생겼죠?
네. 일단 제가 국내 i30N이 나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다가 N이 안 나오고 그냥 N라인이 나온다고 그렇게 소식을 들어서 이제 벨로스터 N을 살까도 했는데 이제 실용성 때문에 i30를 선택하게 됐는데 이제 외관은 이제 N룩으로 지금 튜닝 중입니다.
일단 앞에는 립 이거 한 거죠?
네, 원래 순정은 은색입니다.
네, 순정은 은색이고 빨간색 i30 N라인으로 오면서 이 헤드램프가 블랙 베젤이 약간 들어갔어요. 그죠?
네, 원래 기존의 1.6은 노멀은 이제 은색이 들어가는데
네, 그러니까 큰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된 거랑 안 된 거를 이제 차이점을 아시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불편을 느끼실 겁니다. 이게 더 예뻐요. <laughs> 그 다음에 휠은 이게 무슨 휠이죠?
지금 벨로스터 N <laughs> 네, 벨로스터 N 노멀 퍼포먼스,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들어가지 않은 휠이고요.
모닝 휠 아니에요? <laughs>
지금 휠 캡도 제가 직접 만들어서 N 휠 캡이라고 <laughs> 따로 만들었습니다.
아, 이쁘네요. 근데 이렇게 들어갔고, 근데 브레이크 시스템은 대용량 그냥 원피 들어간 거죠.
네, 일단은 대용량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아까 K3 GT랑 동일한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이드미러 커버는요?
그건 원래 벨로스터랑 똑같이 블랙으로 들어가는데요. 제가 wrapping지만 따로 사서 작업을 했습니다.
옆에 이렇게 보면은 뒷라인 해치백 스타일의 뒷라인, 방향지시등이랑 후진등만 전구고 나머지는 LED죠.
네, 맞습니다.
이쁘게 들어가고 이쪽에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트렁크 여는 거 있고, 이 리어 디퓨저 이것도 하신 거예요?
네, 그것도 같이 작업했습니다. 원래는 은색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i30N 라인 같은 경우는 이 파이가 좀 더 작아요. 이거는 배기는 지금 벨로스터 N 배기가 들어간 배기예요.
네, 지금 현재 벨로스터 N 배기를 이식을 했고요.
한번 타볼까요 이제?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해요.
네, 동급 차종에서는 볼 수 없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고요.
K3GT는 없죠.
일반 선루프입니다.
그죠?
네.
아스도 없고요. 지금 준중형에 유일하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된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이 N 핸들이 들어갔는데 그냥 이거 버튼만 붙인 거예요? 아니면 N 핸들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i30N 라인은 버튼이 없고요. 이제 버튼만 제가 지금 따로 작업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제 동작은 안 하고요.
네.
아, 그냥 모형 예.
그냥 모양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N라인으로 오면서 이 paddle shift가 좀 위아래로 길어졌어요.
Paddle shift.
위아래. 원래 위로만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순정 패들인가요?
네, 순정 패들입니다.
아,
아래까지 이렇게 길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핸들이 두꺼워졌어요. 그래서 핸들 파지감도 너무 좋고, 그 벨로스터랑 아스랑 핸들의 형상이 일단 달라요. 형상은 벨로스터 N 핸들이랑 형상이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의 유무, 그 다음에 이 paddle shift 유무만 다를 뿐 이건 똑같아요. 이게 더 이쁘고요. 이쪽에 그리고 M처럼 BMW M 보면은 여기 M이라고 적혀 있고, M 패키지는 이렇게 막혀 있고 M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뚫려 있거든요. 그 다음에 N 핸들은, N라인 핸들은 이렇게 뚫려 있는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핸들에 지금 알칸타라를 한 거죠.
네, 그 천안의 그 집에서 했고요.
네, 천안 그 집, 그 알칸타라 맛집에서.
네네. 네, 장인 집 그쪽에서 했고, 네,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네, 이거 엄청 좋아요 지금. 네. 기어 노브도 기어 부츠도 전부 다 알칸타라로 잘 되어 있고, 아니 N라인 기어봉이 이뻐서 여기 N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걸로 되게 많이들 하세요.
네, 같이 세트로 했고요.
아스 타시는 분들도 그렇고 벨로스터 타시는 분들도 하시지 않아요?
네, 맞아요.
이거 되게, 그리고 가격이 2만원인가? 엄청 싸요.
네, 모비스의 축복입니다.
모비스 축복, 모비스 튠. 그리고 이게 보통은 이걸 뺐을 때, 잠깐만요, 빼고 무선 충전이 들어가면 이 커버가 대부분 없어요. 그 K3GT 커버 없죠, 여기.
네, 없습니다.
닫을 수가 있어요. 근데 아스도 이 무선 충전이 없을 때 이렇게 닫을 수가 있는데, 무선 충전 안 들어가니까 닫히는 건데, 대부분 무선 충전이 들어가면 요새 차들은 다 열려 있어요, 이게.
그렇죠.
그리고 이게 막 지저분하고 전 닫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닫을 수가 있다는 점, 무선 충전이 되면서도 닫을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이쪽에 i30N은 확실히 아반떼랑은 좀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뭐가 하나도 좀 더 등급이 좀 더 위에 등급이라 느껴지는 게, 이런 거 보면은 오토 홀드가 들어가요. 오토 홀드가 들어가고, 이거 아까 없었던 아스엔 없었던 이런 거 있고, 이런 것도 이렇게 닫을 수가 있는 거.
이런 거는 벨로스터 다치나요?
안 다칩니다.
K3GT 다치나요?
없습니다.
그죠?
네.
아스도 안 다쳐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i30는 다르다.
아반떼하고 소나타의 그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파노라마 선루프도 그렇고, 이것도 이렇게 열면 이거는 뭐 아스랑 큰 차이는 없어요. 이거 슬라이딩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진짜 진짜 카본 패턴으로 말 그대로
카본 무늬로
시트에도
섬유를 이렇게 엮어서 이걸 이렇게 엮어가지고 이렇게 있고, 되게
느낌을 나게.
순정이 저런 거죠?
시트도 좋아요.
네네, 순정입니다.
시트도 좋고, 네.
메모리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이게 i30 N라인을 제가 타면서 좀 아쉬웠던 점이 하나 있다면 계기판이 그냥 i30랑 똑같아요. N라인인데 좀 심심하게 생겼어요. 원래 파란색 아니에요 이거?
원래는 흰색인데요.
흰색이, 그죠?
네, 제가 계기판을 빨간색으로 하고 싶어서 바늘만 빨간색으로 했습니다.
그쵸. 바늘이 원래 흰색인가 그랬을 거예요. 별로 안 이뻐요. 되게 심심하게 생겼는데 지금 빨간색으로 하셨다고 하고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었거든요. 아마 이때부터 floating 타입이 처음으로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죠?
네, 맞습니다.
이 내비게이션이 그렇게 반응이 좋진 않았어요. 너무 안 이쁘게 해놔가지고. 빨간색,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직접 하신 거라서 순정으로 구매하시면은 이런 건 안 되어 있어요.
네, 시트지로 직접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유럽 감성이 느껴진다는 거. 유럽 차도 보면 여기 문 잠그는 거 이렇게 버튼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 벨로스터 갑시다.